네, 저는 Design Korea 이천십팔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낯선 곳에서 성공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진 않네요. Design Korea 이천십팔에 왔습니다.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주관하고 있는 디자인 전시회이고요. 오늘 제가 온 날짜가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지금 십일월 사일까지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십일월 사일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진 않은데 토요일이나 일요일엔 엄청 붐빌 것 같네요. 요즘에 그 정부에서 디자이너들에게 어떤 정책들이라든지 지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데 여기에 간간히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디자인 코리아에서는 세계적인 권위의 디자인 어워드를 비롯한 글로벌 디자인 트렌드를 한눈에 관람할 수 있답니다. 한눈에 관람하실 수 있고요. 산업 디자인 쪽에 가까운 것 같고 제가 있는 필드의 그런 작품들은 조금 사실 별로 없었던 게 아쉬웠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종류의 기술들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의외로 인사이트가 좀 많이 생겼고요. 그 강연이 있어요, 여기에. 이게 강연이랑 프로그램 스케줄인데 저는 오늘 와가지고 해외 취업 창업 세미나를 조금 들었고요. 전체 다는 지금 듣지는 못했는데 연사분들이 엄청 많아요. 보시면 이렇게나 이렇게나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작품을 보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 이런 강연들을 좀 챙겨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디자이너의 역할과 중요성의 주제부터 시작해가지고 UI UX 디자인 기획 쪽도 있었고, 이건 어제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창업, 해외 취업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디자인 경영, K-디자인, 디엔에이 포럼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강연을 하시더라고요. 작품들도 보시되 이런 강연들도 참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가비는 만 원이고요. 천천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유.